오늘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과 같이요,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동기는 무엇이었을까요? 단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긍휼함이었어요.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예수님의 긍휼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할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삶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 걸어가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긍휼이 없는 사역은 사람을 살리는 사역이 되는 게 아니라 나를 소모시키는 사역, 사람을 소모시키는 사역이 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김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보시면 엄청 서운하실 거예요. 아니, 내가 너를 위해 어떻게 했는데, 너에게 생명이 되어주려고 내가 지금 이 채찍을 맞으면서 이 창에 찔리고 있는데, 아니 어떻게 너는 내 사랑을 이렇게 모르고 이렇게 배신하고 떠나갈 수 있어? 엄청 서운한 마음이 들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우리를 향한 사랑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왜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포기하지 않으셨던 걸까요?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여전히 연약하여서 미련하여서 눈이 어두워져서 또다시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또다시 그릇 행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를 예수님은 긍휼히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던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